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박수 안 하냐 너? 자, 오늘 먹을 거는 쇠고기 미역국 라면 봉지라면이고요. 가뚜기에서 나왔네요. 미역국 라면이랑 밥 먹으려고 했는데 어, 조금 아쉬워가지고 의성 마늘 프랑크 마늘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늘햄. 야, 딱 또 베어 문 곳에 케첩 한번 싹 둘러. 음. 마지막 형님 조심해야 돼요. 이 꼬챙이 찔릴 수가 있거든, 모가지가. 그래서 잘해. 음. 이제 본격 메인 메뉴. 면은, 아, 면은 그냥 그래. 면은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 어.
두고 보자.
면발 자체가 이거 지금 봉지 라면인데 컵라면 면발이랑 비슷하거든요. 너무 얇아. 약간 스낵면 같은 느낌. 굉장히 면은 일단 별로예요. 맛도 미역국 맛도 아니고 그렇다고 사골 맛도 아니고 조금 애매하게 이게 느껴지네요. 면만 봤을 때 다음에 또 사먹는다 안 사먹는다? 안 사먹는다. 일단 국물 한번 먹어볼게. 국물은 괜찮네. 내가 미역국을 싫어하거든. 근데 그 미역국 특유의 그 미역, 아 이거는 근데 장점이야 단점일 수 있어. 미역국 맛이 은근히 많이 안 난다. 미역 맛이. 근데 또 미역을, 미역국은 또 미역 맛이, 미역국이면 미역 맛이 나야 되는데 미역 맛이 안 난다 하니까 또 이상하잖아. 어. 나는 굉장히 좋네. 나는 미역국 싫어하거든. 이게 지금 내가 잠깐만 이게 얼마죠? 잠깐만. 네, 여기 가격, 이 가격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가격이면 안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no no 안 먹어요.
That's no no.
자, 마지막 한 젓가락 먹고 밥 말아서 먹어볼게요. 한 젓가락 먹고. 음, 밥 한번 말아볼게요. 밥 생각보다 얼마 안 돼. 음, 딱 한 숟갈이야, 한 숟갈. 밥 한 숟갈 퍼왔어, 한 숟갈. 음. 야! 유레카! 소고기가 있어. 야, 소고기가 있긴 있다. 야, 소고기가 있구만. 음. 오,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는 미역국에 밥... 맛있다. 그리고 지금 이런 말 많으신데 국물만 먹고 면은 라면 사리로 써야지라고 하는데, 그럴 거면 오뚜기 삼 분 미역국 이런 거 있잖아. 그냥 그냥 미역국 먹으면 돼. 그냥 미역국 드세요. 국물 맛은 진짜 누구도 흉내낼 수가 없다. 뭐 주부구단? 뭐 어머니 손맛? That's no no.
That's no no.
오뚜기 손맛. 음, 오뚜기 손맛이 제일 좋아요. 내가 너무 디스만 해서 그렇지 못 먹을 맛은 아니에요. 국물 한번 드셔보세요.
와, 오늘 미역국 라면이랑 밥 그리고 핫바 먹어봤는데 어, 면 좋아하시면 한번 사드시고 면을 싫어하시면 뭐 삼 분 미역국 이런 거 사서 드세요. 오늘 먹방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 먹방 끝!